꼭대기에 왔다.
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근데 위험할 것 같으면 하지 마. 진욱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해.
무서운데?
무서우면 그만 가.
할 수 있을까, 내가?
못할 이유는 또 뭘까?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, 오가? 조심.
바람 부니까 무서워.
무서워. 응?
편집해주면 안 돼? 이거 잡았다 치고 이거.
요렇게 잡아야지. 요렇게 잡아야 꽉 잡히지. 그렇지.
<laughs>
떨어져도 돼.
아니, 그럼 내가 한번 자신감.
할 수 있다.
엄마, 내가 두 개는 못 남아도 일단 잡아줘.
응? 응.
잡아줘 빨리. <laughs>